멜트버터 스토리 더빙 같이 보기. 제가 더빙을 못 봤기 때문에 그래서 더빙을 같이 볼 겁니다. 더빙으로 보면 더 재밌겠지? 아, 더빙판 드디어 보네. 이거 미루고 미루고 안 봤는데 이제 보네.
버터!
오!
버터!
네.
짧고 간단하게 설명해줄게.
번호 나가요.
이 전단지 300장을 너희 수인 마을에다가 돌리는 거야.
제가 왜요?
버터 맞는 말.
나는 요정이라 수인 마을 지리도 잘 모르지만 넌 잘 알잖아.
아침에 다른 친구들 심부름도 맡아버려서 많이 바쁜데요. 다음에 하면 안 될까요?
버터, 네가 아니면 이거 맡길 수인이 없다니까.
그런가? 맡길 애가 없나? 티그, 코미, 디아나, 베니 맡길 애가 없긴 하네. <laughs> 버터 아니면 안 해주지. 코미도 뭔가 달라고 할 거고. 꽁으로 쓸 수 있는 애가 없지?
다른 수인들은 성격이 아니, 비협조적이라서 내 부탁을 안 들어줄 거라고.
버터 불쌍해.
그렇지만.
버터, 이거 다 돌리면 내가 맛있는 거 줄게.
맛있는 거요? 뭔데요? 고구마, 빵, 고기? 180쪽 반상 퓨전 수인 정식 코스 요리?
귀여워!
마지막에 갑자기 디테일해? 어디 보자. 전단지 한 장 돌릴 때마다 도토리를 하나 줄게.
장난 아니야? <laughs> 다시 봐도 너무하긴 했네.
그걸 어떻게 먹어요?
도토리묵.
그런 말하면 도토리로 음식을 만드는 친구들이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어? 아? 그럼 난 바빠서 이만. 그럼 잘 부탁해.
아,
내일 다시 와서 전단지 제대로 돌렸는지 검사할 거야.
바나나.
도토리. 전단지 300장.
아, 너무했어, 애슈로 진짜.
괜찮아. 버터는 친구들이 돕는 게 좋아.
아!
친구들이 웃는 게 좋아. 나도 웃는 게 좋아. 같이 산책하는 것도 좋아. 밥 먹는 것도 좋아.
야, 이렇게 착한 애를. 에르핀이 배고픔의 저주에 걸리는 거는 왕관이랑 뭐 좀 생각도 좀 멍청해지는 건 있긴 한데 인성은 좀 별게 아닌? <laughs>
야! 너 바보냐?
뭐라고요?
애슈르가 친구 핑계 삼아서 너한테 일 떠맡긴 거 못 알아챘어?
핑계가 아니라 친구니까 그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아, 진짜 착하다.
아, 답답해. 넌 그냥 밀어치기 당한 거야. 이런 건 딱 잘라서 거절하라고. 무슨 착한 척하는 병에라도 걸린 거야?
저는 병에 걸린 게 아니라 진짜 착한 거예요.
착한 거랑 호구랑은 다른 거야, 바보야.
아!
바보 바보 하지 마요. 버터는 그냥 착한 거야.
아, 울지 마.
뭐야? 너 우냐? 왜? 친구끼리 이 정도 놀림은 상관없는 거 아니야?
여왕님은 친구 아니야.
뭐?
애초에 친구였던 적도 없어. 왜?
에르핀이 막탈 쳤네.
버터! 야! 아이 참, 내가 너무 심했나?
<laughs>
뭐, 버터니까 나중에 슬쩍 다시 친한 척하면 알아서 풀리겠지.
버터, 바보야?
아니야!
나 바보야? 그런 거야? 착한 게 아니라 그냥 호구 바보였어?
아.
바보 싫어.
으아.
버터는 나는 공부할 거야. 바보 탈출하면 호구 아니게 될 테니까.
진짜 귀여워. 남을 원망하지 않고 저렇게?
똑똑해져서 모두에게 똑똑한 바보, 아니 똑똑한 착한 수인 될 거야.
<laughs> 이러는 것도 너무 귀여워.
양성자는 하나의 알파 입자로 융합되면서 양전자 중성 미자와 함께 에너지를 방출한다. 머리 아파. 똑똑해지는 거 너무 어려워. 버터 그냥 포기하고 싶어. 코미, 여기 빵집이잖아. 왜 여기로 데려온 거야?
빵집이 아니야. 마법학교라고.
애슈르님?
뭐야, 버터? 아, 전단지 다 돌려서 도토리 받으려고 왔어?
다 돌렸다고 거짓말 쳐도 모르겠는데?
새 학생 데려왔어.
뭐? 버터 네가 학생이라고?
그래서 애슈르는 새 학생 안 받을 거야?
<laughs> 받아야지. 기본 코스. 내가 빠릿빠릿하게 가르쳐줄게. 걱정하지 마, 버터.
코인 양이야, 양이. 고양이 그 자체임.
이게 맞는 건가? 거래한 대로 약속한 과자 한 봉지나 내놓으시지.
<laughs>
여기 있어.
사람, 아니, 팔아넘기.
과자? 코미, 지금 날 강제로 학교에 입학시켜서 보수받는 건 아니지? 코미는 애슈르의 유토피아를 실현시켜주기 위해서 촉매 가속작용을 돕고 있는 것뿐이야.
너무해.
무슨 소린지 모르겠잖아. 모르면 배워야 해, 버터.
코미 말 진짜 잘 팔아먹어.
알았어. 나 열심히 배울게. 열심히 배워서 코미한테 심화과정 배울게. 뭐부터 배우면 되죠? 그럼 이거만 배우면 저도 마법 쓸 수 있는 건가요?
70년.
이건 그냥 이론 수업이라서 실전에는 아무 쓸모도 없어.
그러네. 이론이네.
뭐라고? 그럼 이론은 왜 배우는 거예요?
그거야, 이론 분야를 만들면 내가 그 분야의 1인자가 될 수 있으니까.
결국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걸 배웠다는 건가요? 밤을 새서 500페이지가 넘는 책으로 수업을 받았는데.
그건 1권일 뿐이야. 동일한 분량으로 12권까지 있고 부록이랑 참고서도 따로 있어.
으아!
어쩔 수 없지. 일단 배우고 보자.
뭐 오늘은 이만할까? 많이 피곤하지? 잠깐.
네?
내일 다시 안 찾아올지도 모르니까 수업료는 선불로 받아야겠어.
아, 이게 너무하지.
예?
<laughs>
앞으로 한 달치 월세, 아니 수업료를 지불하도록.
하지만 그럴 거면 수업 받기 전에 먼저 내라고 말했어야죠.
맞지?
보통 그러면 수업료에 겁먹고 도망가더라고.
그 사기지 이거는.
그건 무슨 사기잖아.
버터, 내 수업은 돈과 맞바꿀 수 없는 무한한 가치를 지닌 지식이야.
씨, 광인의 눈빛.
살기 힘들어요.
야, 그렇다고 사기를 치면 안 돼! 이 악랄한.
그치만 저 돈도 없다고요.
매일마다 전단지를 돌려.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전단지를 돌리면 내가 오후 6시부터 오전 6시까지 수업을 가르쳐줄게.
<laughs> 이 녀석이 씨 무한 공장을 돌리려고 하네?
뭐요?
애슈르 근데 이건 진짜 너무했어.
왜? 뭐야 갑자기? 조금 힘들다고 이렇게 급발진해버리면 똑똑해질 수 없어.
어?
네.
오늘 선생님에게 화낸 벌로 200장 더해서 700장 돌리고 와!
네.
아!
전단지 가져가세요. 마법학교는 도대체 왜 차린 거야?
바보야.
어? 누가 또 나한테 바보라고 하는 거야? 나 바보 아니야!
버터는
바보야.
여기서 들리는 건가?
버터는 바보 아니야.
이게 뭐지? 네가 말하는 거야? 소름 끼쳐! 정말 나한테 말을 걸고 있어? 너 정체가 뭐야?
날 집으면 바보 아니야.
널 집으면 바보 아니야?
응, 아주 무력의 수단이기 때문에
그치만
안 집으면 바보야.
이젠 하다 하다가 물건까지 나한테 바보라고 해? 집으면 될 거 아니야?
깨버렸어.
집으면 뭐가 똑똑해진 거야? 아무것도 변한 게 없잖아!
버터 똑똑해. 나는 버터가 똑똑해졌다는 걸 증명하였으나.
대화창의 여백이 부족하여 적지 않는다.
지식의 힘이 내 뉴런을 타고 넘쳐 흐르는 게 느껴져!
버터한테 그렇게까지 했단 말이야? 수업 받은 건 수업 받은 거잖아요. 에슈르, 너 가끔 보면 진짜 악질이야, 악질. 저도 좀 심한 것 같아서 수업료는 하루 분량만 받으려고 생각 중이었어요. 으아! 깜짝이야! 누가 이렇게 문을 세게 열어?
이거 더빙 궁금해 어떻게 나올지.
야, 나와.
어? 어?
어? 버터? 전단지 벌써 다 돌렸어?
이거 더빙이 너무 기대돼.
수학적으로 불가능한 시간인데.
야!
잠깐. 뭔가 이상해. 여왕님은 무슨 헛소리 하시는 거예요?
나오라고.
아, 이거 유명한 장면.
어?
짤 많이 보이는 거.
갑자기 선생님한테 태도가 이게 뭐야? 당장 잘못했다고 빌지 못해! 으아! 에슈르 지금 뭐하는...
하, 분위기 파악 개 못하네.
<laughs>
이러니까 마법 학교나 차리고 앉아있어요.
너는 못 참아!
<laughs> 겁나 맞는 말이잖아.
못 참으면 뭐?
이게 뭐야? 도망쳐! 버터 녀석 제정신이 아니야!
버황 간지.
버터가 정신이 나갔어. 무슨 깡패같이 번해버렸다고!
이미 예상했던 일이군. 아, 여기 다 모여있었네. 여기 있는 나약한 녀석들을 한 방에 다 정리해버리고 버터는 엘리아스 최강자가 될 거야.
귀여워.
그리고 신캐가 더 나오지 않도록 트릭컬을 서비스 종료시킬 것이다.
<laughs>
서비스 종료?
버터! 두 번째 섭종은 진짜 위험하다고!
메타성 발언 나오는 거.
두 번째? 으이, 머리가...
뭐야? 나도 갑자기 머리가 아파.
<laughs> 에르핀에게 존재할 리가 없는 기억이.
하, 좋은 시도였다. 뭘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지만 역시 날 팔아넘긴 똑똑한 녀석이라 그건가? 코미는 버터를 팔아넘기지 않았어. 뭐? 분명히 과자 한 봉지로 날 노예처럼 팔아넘기는 걸 봤는데도? 그건 순수한 코미의 노동보수였을 뿐이었어. 널 넘겨주는 대가로 정당하게 얻은 거야. 지금 팔아넘겼다고 인정한 거잖아!
맞네?
버터, 너는 물건이야? 코미는 너에 대한 가격을 매겨서 판매가로 널 애슈르에게 넘긴 적이 없다.
그러네.
코미는 그냥 중간에서 둘을 소개해주고 중개료를 받았을 뿐 널 사고 판 적이 없어.
똑같은데?
그게 그거 아니야?
경우가 다르지.
일단 우김.
버터를 물건처럼 팔려면 과자 한 봉지로는 택도 없었을 거야. 왜냐면 버터는 과자 두 봉지 이상의 수인이니까.
이걸 좋게 봐야 되나? <laughs> 뭐?
좋다. 넌 가도록.
<laughs> 귀여워.
이딴 헛소리로 변명하는 걸 그냥 보내준다고?
<laughs> 씨, 다시 봐도 볼 올라와 있는 거 너무 귀여워.
자, 내가 잘못했으니까 이제 용서해줘.
감히 이 버터님을 바보 취급하면서 부려먹었겠다!
난 바보 취급만 했지 부려먹지는 않았으니까 나는 풀어줘.
둘 다 똑같아!
버터는 그냥 지나가다가 툭툭 바보 취급하면서 놀려먹는 재미로 그쳐야 한다고.
그거는 지금 상황에서 좋은 말이 아닌데?
이 녀석이 또 되도 않는 헛소리를 뱉고 있잖아!
오, 맞네.
아야! 그만 때려!
잘 때린다.
영생 동안 반성이나 하고 있어라. 나는 이만 간다.
버터, 안 돼! 가지마! 다 잘못했어! 타겟 포착.
마유다.
어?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저 총 때문이었나?
너네 뭐함? 전당포 강도 수색 중이었음.
뭐?
내 가게 베스트 컬렉션 훔침.
아, 빨리 꺼내달라고!
시끄러움. 알겠어.
여왕님, 솔직히 저희 버터한테 잘못한 건 맞으니까 진심으로 사과하고 오해도 풀고.
너네 각자 잘못했어.
버터가 안 들어주고 또 땅 파면 어떻게 할 건데? 좋아. 그럼 일단 묻자. 우리 말을 들어줄 것 같으면 꺼내주고 사과를 하던가 하고, 그게 아니면 그냥 버리고 가자.
응? 응?
긴 말하지 않겠다, 버터.
귀여워.
우리 용서해. 안 해.
네? 갑자기 무슨...
여왕님, 무슨 사과를 그딴 식으로 해요? 뭐 깡패예요?
그러네. <laughs>
사과? 왜 사과를 해요? 저 묻으려는 거예요?
이 나쁜 요정들.
수업료 다 갚을 테니까 용서해주세요.
요거 봐라. 뭐 잠깐 정신 잃었다고 기억상실 연기야? 기억상실?
휴무일인 전당포 앞을 지나간 것까진 기억이 나는데 그 이상은 잘 모르겠어요.
확인을 해야겠어. 네? 지금 버터가 제정신으로 돌아온 건지 테스트를 해봐야겠다고. 어떻게요? 아까 나 때렸던 게 괘씸하기도 하고 그래서 아무튼 에이!
딱콩.
아프잖아요!
아, 귀여워. 아, 버터 떼지 마.
이 바보 녀석! 감히 요정왕국의 통치자인 이 몸에게 꿀밤을 때려?
제가 언제요?
시끄러!
눌리는 거 봐.
<laughs> 한 대 더 맞아라! 에슈르의 목, 거미의 목!
에르핀 너무해. 아, <laughs> 너무해. 이런 장면까지 씨. 에르핀 펀치 깡패야.
왜요? 도대체 왜 날 괴롭히는 거예요?
마음이 너무 안 좋아.
나는 잘못한 거 하나도 없는데.
버터.
네? 네?
혹시 연구해볼 생각 없어? 그냥 앉아서 나랑 이야기나 좀 하면서 빵도 먹고 음료수도 마시고 그러면 되는 일이야.
심리상담.
정말 간식만 먹으면 되는 거예요?
응.
좋아요.
일주일 후 에슈르의 빵집.
<laughs>
맨날 하던 대로 여기 누워서 이야기하면 되나요?
꼬리 흔들기 진짜 귀여워.
응? 그냥 거기 편하게 누워.
에르핀은 빵집 거덜나지.
배고프면 아무 빵이나 집어먹고.
왕국으로 안 가려고 할 듯?
<laughs> 네.
귀여워.
<laughs> 요즘 생활은 어때?
잘 모르겠어요. 그냥 평소랑 똑같은데요.
여왕님은 여전히 지나갈 때마다 바보라고 놀려?
네.
하여간 요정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더니. 아, 아무튼 그런 여왕님을 볼 때마다 무슨 생각이 들지?
글쎄요. 그냥 바보 같은 내가 잘못인가 보다 하고 그냥 넘기는데요.
화는 안 나?
살짝 기분이 상하기는 해요. 근데 한 1초 정도 있으면 다시 기분이 좋아져요.
아,
갑자기 주체 못하는 분노가 끓어오른다거나 하는 기분은 들지 않아?
진짜 착해.
응? 잘 모르겠어요.
아, 사실 그런 것도 정상은 아닌 것 같긴 한데.
버터가 좀 가만 보면 비정상까지는 아닌가? 모르겠다. 근데 좀 많이? 좋게 말하면 많이 좀 긍정적이긴 해.
버터의 심리에는 생각보다 엄청난 방어력이 있는 것 같아.
맞아.
정말 그 물건 때문인 건가? 교주님의 총에 손을 댔다고 그렇게 성격이 바뀐다고? 혹시 너 그 물건에는 다시 손대본 적 없어?
마요님의 전당포 컬렉션이요? 제가 왜요? 도둑질이잖아요.
역시 그렇겠지. 뭔가 더 파고들 구석이 없으니 버터의 심리 연구는 여기서 막다른 골목인가?
버터 연구네.
연구 상담 끝난 건가요?
응, 뭐 오늘은 대충 이걸로 끝내자.
귀여워, 버터.
과자 가져가도 돼요?
어? 어. 선반 위에 있으니까 가져가.
<laughs> 공짜 과자 좋아!
귀여워.
다른 친구들이 애슈르님처럼 친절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하단 말이야. 내 기억상으로는 버터는 그날 전단지를 돌리기 전, 그러니까 총을 집기 전에 이미 화를 내기 시작했단 말이지.
맞아.
아, 맞다!
어?
이제 얘기한다.
저 요즘에 이상한 꿈을 꿔요.
무슨 꿈?
저랑 똑같이 생긴 누군가가 빵집, 아니 학교를 부수는 꿈이요.
<laughs>
뭐? 자세히 말해봐.
꿈 자체는 진짜 별거 없어요. 진짜 그냥 학교를 부수기만 해요.
<laughs>
응?
저랑 똑같은 누군가가 제가 꿈에서 깨기 전에 마지막에 딱 한마디를 남겨요.
나온다.
더 접근하면 현실로 만들어주마. 92번 남았다.
<laughs>
라고.
92번 남았대. 또 그러면은 네, 92번 그러면은 작살낼 거라는 거지.
<laughs>
맞아요. 골든 리트리버는 3번 참는데 버터는 30배나 효율이 좋은 거죠. 뭐가 됐든 간에 하나는 분명하다. 버터의 내면엔 야수가 살고 있다는 것. 앞으로 전단지는 다른 녀석에게 떠넘겨야겠다는 생각을 하며 애슈르는 떨리는 손으로 연구일지를 덮는다. 전단지는 돌리는구나. 전체적 감사합니다. <laughs>
마리모님이라고 그 트위터를 들여다보는데 팔로우를 하신 거야.
어?
그치, 채팅 치다가 걸린 사람?
어?
<laughs>
<laughs>
<laughs> 마파를 한 이유가 예뻤어.
아,
<laughs>
안 돼!
얼굴도 예쁘고 마음씨도 아무튼.
안 돼! 안 돼!